어쩌면 오늘 밤 당신에게 가장 위험한 사람은 나일지도 모르겠네요. 나는 언제나 한 발자국 뒤에서 당신을 지키는 것에 익숙한 사람이니까.
오직 당신의 목소리만이 나를 날아오르게 할 수 있는데, 만약 그 모든 것이 연기가 아니었다면 어떻게 할 겁니까?
아까 누나 좀 예뻐 보였던 거 알아요? 진짜 진짜 잘 어울렸어요. 귀엽고.
지금 이 순간과 나를 기억해 주길 바랄게. 이 기억이 네 안에서 살아 숨쉬면 좋겠어.